1번 홀 파5 510m입니다. 플레이어님 스윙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 스윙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 드디어 도착해서 제가 만들고 왔습니다. 뭐냐면, 야, 이런 것들 진짜 제가 항상 지구상에서 막 이렇게 하는데, 지구상에서 이걸 이렇게 만들어서 써보거나 아니면 이걸로 연습하거나 이건 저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뭐냐면 저번에 이제 올렸던 낭창거리는 요 연습 도구, 이게 항상 7번 아이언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저는 낭창거리는 게 5번, 더 낭창거리는 게 5번짜리도 있었는데 이거를 풀 세트으로 만들었습니다. 제 single length 아이언 전 세계에서 보시면은 이게 녹쓰는 재질이거든요. 예, 이 크롬 도금을 안 해서. 그리고 여기 갈매기 요렇게 돼 있죠. 이게 에델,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피터 분께서 직접 깎아가지고 요 갈매기 모양이 번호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이나 이런 걸 정말 이제 정말 수공예로 만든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아이언인데, 이게 4번 낭창, 요거는 6번 낭창, 4번부터 피칭까지 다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만들고 요거는 피칭, 여기 풀 세트으로 딱 나눴습니다. 그리고 아까 만들고 이제 테니스를 치고 와서 <laughs> 테니스를 너무 많이 치고 와서 또 몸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는 모습을 이제 좀 4번부터 피칭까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연습할 체력이 안 돼가지고 그냥 바로 게임을 해볼게요. 자, 4번으로 티샷을 해서 피칭까지 이 낭창거리는 채로 쳐볼게요. 제가 뭐 그렇다고 이걸 가지고 무조건 제가 잘 친다 이런 건 아닙니다. 그냥 이거 가지고 어느 정도 치는지, 저도 이제 연습은, 골프 연습은 이제 무조건 이걸로 하려고요. 제가 그냥 원래는 저는 single length 아이언 저게 이제 샤프트가 굉장히 좀 강한 게 그라파이트지만 강한 게 꽂혀 있었고 저걸로 항상 연습했지만, 지금부터 제 모든 골프 연습은 다 이걸로 하고, 실제 이것도 나중에 필드에도 들고 나가볼까 합니다. 근데 이거 들고 나가, 저처럼 막 필드에도 요거 들고 나가서 90타 100타를 칠 각오를 하면서 칠 사람 없겠죠. 필드 나가면 무조건 잘 치려고 하는데, 저는 근데 이런 것들, 이런 연습, 이런 도전 정신이 제 실력을 더 좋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4번으로 이 채가 여러분들 뭐 그냥 이 채 뭐 골프채로 치면 되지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거 뭐 유튜브에 유명하신 분이 와, 이 채는 진짜 프로가 아니면 아마추어는 절대 못 친다라고 할 정도로 어려운 채입니다. 근데 이걸로 연습도 아니고 라운딩을 바로 할게요. 아, 지금 대신가지고 테니스를 죽어라 오늘 5개 넘게 치고 와가지고 칠 수 있을지 안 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single length util이라서 전부 다 이게 6번에서 5번 아이언 길이 다 돼 있어요. 자, 쳐볼게요.
오! 4번 낭창, 낭창, 낭창. 그러면은 4번 뭐 비슷한 거리인 177m, 180 정도 갔죠.
러프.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4번 아이언. 오! 이야! 몸에 힘이 빠져서 그런가 더 잘 되네요. 4번으로 치면 다시 170 조금 넘어가네요. 그러면은 남은 거리가 147.
페어웨이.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7번으로 치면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좀 거리가 안 날 것 같으니까, 요거는 포장, 요거 아까 만들어가지고 그립에 포장도 안 뜯었네요. 6번으로 살살 한번 쳐볼게요. 이런 낭창되는 거는 풀 샷보다 살살 치는 게 좀 더 어렵습니다. 아, 야, 이게 살살 치는 게 더 어려워요. 샤프트가 굴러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이건 제가 못 쳤습니다.
러프.
그리고 어프로치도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피칭 가지고 갈게요. 제 피칭은 10번으로 돼 있는데, 물론 제 single length 원래 쓰던 거는 3번부터 샌드까지 다 돼 있어서 저거를 이걸로 이제 낭창거리로 하면은 3번부터 샌드까지 풀 샷으로 하는데, 저거는 이제 샤프트가 굉장히 좀 좋은 게 꽂혀 있어서 아까워서 이거는 이제 4번부터 피칭까지만 22m 하면은 이게 이렇게 치면 바로 또 이렇게 울렁하겠죠. 그러니까 어프로치 22m로 어프로치를 해도 이 샤프트가 울렁울렁하기 때문에 샤프트를 진짜 잘 다뤄야 됩니다. 울렁 요렇게. 와, 어프로치도 잘했습니다.
Nice on. 플레이어원님 퍼팅하세요.
여러분들은 아마 감이 없을 거예요.
우측으로 공 한 개 받습니다. 파 찬스.
아이고, 퍼터는 제가 할게요.
Concede. 보기.
그리고 화면이 좀 잘 보이게 요거 불 끄고 할게요. 그래서 입체로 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여러분들은 감을 잘 못 잡을 겁니다. 근데 요거 이제 알리에서 사면은 이제 7번 아이언 헤드가 달린 거 오거든요. 그래서 쳐보시면은 이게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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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사람들이 치면은 잘 못 치는 채입니다.
2번 홀 파4 355m입니다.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근데 그러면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저한테 이제 악플을 남기는 사람, 악기를 남기기 좋아하는 사람은 저런 걸로 말라 쳐. 그냥 정상적인 채로 치지. 뭐 저런 거 할 필요가 뭐가 있어. 이렇게 뭐 쓸데없는 짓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바꿔가서 요렇게 생각해 보세요. 저거 아마추어는 그 뭐 유명하신 이제 유튜버 분이 몇 번 쳐보고, 와, 그 프로랑 같이 이렇게 이제 레슨을 받으면서 자기가 쳤을 때 못 치는데 프로는 쳤을 때 한 두어 번 치고 바로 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하는 말이, 야, 이거는 진짜 프로만 칠 수 있는 채라면서 아마추어 못 친다. 결국에는 이거를 칠 수 있으면 프로 실력, 이걸 못 치면 아마추어. 저걸로 잘 칠 수 있으면 프로에 근접하는 실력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어려운 채, 어려운 도구를 뭐 정상적인 채로 정상적인 잘 치면 좋겠지만 어려운 걸 잘 다룬다라는 건 기술이 더 발전을 하고 더 좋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저는 어려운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제 채는 이게 <laughs> 찾는 게 어려워요. 찾는 게. 4번. 그래서 이런 연습이 오, 잘 맞았다. 쓸데없이 보이기도 하긴 하지만 이런 연습이 얼마나 이게 자신의 실력을 늘리는지
페어웨이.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안 해보면 모릅니다. 자, 이제 5번, 6번, 5번, 170 남았습니다. 5번. 오, 잘 쳤다. 야, 붙었다, 이거. 런, 런, 런. 아이고, 약간 섰네. 진짜 이 낭창거리는 채로 연습도 아니고 라운딩을 한다는 것 자체가, 물론 스크린이긴 하지만 저는
플레이어원님 퍼팅하세요. 좌측으로 조금 내리막 같습니다. 버디 찬스.
스크린이랑 필드랑 그렇게 차이가 없습니다. 어이구, 버디했다.
나이스 버디.
물론 필드에 좀 어려운 상황, 라이가 안 좋은 상황은 모르겠지만, 뭐 파3는 이제 평평한 필드든 여기든 평평한 치잖아요. 그러면 파3라고 생각하면 스크린 치는 거랑 필드에서 파3 치는 거랑 그렇게 다르진 않습니다.
3번 홀 파3 145m입니다.
145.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145는 8번 안 써봤으니까 8번으로 쳐볼게요. 그리고 이 채는 절대, 원래 저는 그냥 대강 치고 뭐 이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할 때 시간이 걸리면 잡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는 빨리 쳐야 돼요. 왜냐면 저는 춤을 추면서 또 춤도 굉장히 빠른 음악에 평생을 연습했기 때문에 제 몸 자체가 이 쓰는 게 남들 일반 사람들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그냥 춤출 때 아무 생각 없이 빨리 치는데 골프 스윙을 천천히 하고 천천히 와야 되는데 그때 이 시간이 저한테 너무 길어요. 그래서 잡생각을 하면 바로 미스샷이 나기 때문에 저는 일반 채로 칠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빨리 치고 빨리 해요. 그리고 뭐 백스윙이 천천히 해야 된다 뭐 이런 소리 많이 하는데 PGA 선수들 보세요. 특정 선수들을 제외한 모든 선수들은 다 빠릅니다. 로리 맥길로이, 뭐 그 다음에 더스틴, 그 다음에 보호하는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그 다음에 디챔보, 타이거 우즈, 아무도 백스윙 느린 사람 없습니다. 근데 이 채만큼은 절대 백스윙 빨리 못해요. 백스윙 빨리 해볼게요. 자, 백스윙 만약에 빨리 한다. 빨리. 그냥 이렇게 돼요. 완전 우측으로. 그나마 저는 이거를 쳤으니까 약간 맞춰 치면서 이렇게 쳤지, 이렇게 빨리 치면은 일반 사람들은 맞추지도 못합니다.
해저드. 드롭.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이 채로 칠 때는
플레이어원님 멀리건 사용하셨습니다.
어쩔 수 없이 백스윙이 느려야 돼요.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이 샤프트를 다 느끼고 다 울렁거리는 이걸 느끼고 만들어 오면서 정확하게 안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백스윙이 빠르거나 아니면은 뭔가 템포가 빨라서 그냥 안 좋은 그런 것도 이런 연습을 이 대구로 하면은 굉장히 템포를, 리듬을 좋게 만들 수 있죠. 자, 이제 쳐볼게요. 정상적으로. 아, 약간 이거는 제가 잘못 쳤습니다.
해저드. 드롭.
그리고 이걸로 잘못 쳐가지고 뭐 네가 뭐 실력이 이렇게 하면은 진짜 뭐 정말 다른 건 몰라도 지금 제가 치는 이걸 보고 뭐 또 뭐 네 실력이 막 이렇니 저렇니 하면은 진짜 실제로 그분을 데리고 와서 요거 쳐보게 만들어 보고 싶어요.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진짜 농담 아니고 이걸로 일반 연습장에서 연습도 아니고 라운딩이 가능한 사람은 저는 있을까 싶긴 합니다. 아마추어 중에. 아이고 크다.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진짜 어려워요. 저야 이런 걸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쉽게 쳐 보이긴 하지만,
오르핀. 우측으로 한 클럽 이상 봤습니다. 컨시드. 더블 보기.
자, 4번.
4번 홀 파4 365m입니다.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아, 타이밍 딱 진짜 진짜 눈곱만큼만 타이밍 딱 안 맞으면 이게 바로 틀어져요. 샤프트가 울렁하는 느낌이 오기 때문에 공을 맞기 전에도 알아요.
러프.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채는 진짜 민감합니다. 오, 아이고, 앞에 나무 맞았다. 아,
벙커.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이걸로 실제 필드 가서 치면은 몇 타를 칠지 진짜 궁금합니다. <laughs> 정말 100타를 칠지 아니면 한 80 몇 타 정도 칠 수 있을지. 오, 나름 잘 쳤다 이건.
페어웨이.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이 낭창거리는 샤프트가 알리에서 살 수 있는 게 딱 한 7번, 6번 정도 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일반 아이언은 풀 세트을 못 만듭니다. 일반 아이언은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single length 아이언은 전부 다 길이가 다 7번, 6번 길이기 때문에 이걸로 다 맞출 수가 있어요. 근데 제 이 single length 아이언은 전 세계 하나밖에 없어서 못 구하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 저처럼 정말 뭔가 그냥 맞춰쳐서 점수가 아닌 골프 스윙을 좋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제가 single length 아이언 헤드도 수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딜러로 있는 이제 피노코에서 util로 전부 다 수입을 할 수 있지만 single length 아이언 헤드로도 전부 다 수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진짜 돈을 좀 투자해서라도 이런 것들을 연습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저한테 뭐 문의하시면 저야 이제 뭐 이 샤프트는 뭐 알리에서 수입하고 헤드 이렇게 해서 바꿔 오늘 다 바꿨거든요. <laughs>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저한테 이제 문의하세요. 정말 이게 정말 쓰잘데기 없는 연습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이게 얼마나 이 골프 스윙을 자신의 스윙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지는 진짜 해봐야 압니다. 저도 이런 연습을 안 하고서 막 그냥 뭐 프로들 따라하고 그랬으면 지금처럼 뭐 쉽게 골프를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온그린. 우측으로 한 클럽 이상 오르막 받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것들을 도전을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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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령이 생기니까 저만의 이제 스윙을 만들 수가 있었거든요.
플레이어원님 퍼팅하세요. 전 똑바로 봤습니다. 더블 보기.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골프를 정말 스윙을 좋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어떤 연습 도구보다 좋은 게 이 그냥 7번 하나 가지고 연습하는 게 아니고 또 골프는 로프트, 누워있는 숏아이언부터 세워져 있는 롱아이언까지 전부 다 잘 쳐낼 수 있어야 되니까 풀 세트으로 여기서 4번 롱아이언부터 피칭까지 누워있는 것까지 낭창거리는 이 샤프트로도 잘 칠 수 있다.
5번 홀 파5 465m입니다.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그러면 진짜 실력이 좋은 거예요. 오, 약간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나름 잘 쳤습니다.
러프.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저는 오, 진짜 이걸 이제 쳐보고 나서 와 진짜 어렵네라면서 막 생크 내고 공도 안 맞추고 이렇게 한 분이 두 분, 똑같골퍼님이랑 유상무님이 이거 치고 이제 포기했죠.
러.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다른 것들 막 또 프로 레슨 보면서 막 따라하고 옆에 코치한테 막 배우면서 막 이상한 거 따라하고 그 연습할 시간에 프로의 다른 영상들 보고 막 자기가 막 또 깨달았니 막 이거 했니 그렇게 할 시간에 제발 이것만 연습 좀 했으면 좋겠어. 이 도구를 못 다루는데 바로 옆에 있는 프로는 이걸 쉽게 다루고 자기는 못 다루면은 그러면 이걸 다루는 능력을 길러야 되는데 자기가 이걸 다루기 위해서 연습을 하고 이걸 깨달아야 되는데 이거는 어려우니까 난 포기. 이거는 나는 아마추어니까 프로들만 할 수 있으니까 난 포기. 근데 또 다른 프로들의 영상을 보고 막 따라하고 와, 나 깨달았어. 프로들의 원리는 이거야. 이거 하나 못 다루는데 제발 요거 좀 연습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138인데 러프니까 7번 150 쳐야 되네요. 아, 약간 뭐 잘 치긴 했는데 약간 뒷땅 났습니다. 이거는 진짜 공을 칠 때 뭔가 느낌이 결정나는 게 아니에요.
플레이어원님 퍼팅하세요.
백스윙 top에서 전환을 딱 할 때 이때 탁 흔들리는 요 샤프트의 느낌이 내가 이상하다.
우측으로 3컵 반 오르막 받습니다. 버디 찬스.
그러면 이미 다 공이 이상하게 알아요. 그러니까 진짜 샤프트를 잘 느낄 수 있는 그런 연습 도구입니다. 여러분들은 공이 이상하게 나간다. 그러면 공이 맞는 순간에 어이구
나이스 버디.
어이구 버디했네. 날아가는 공을 보고 공을 잘못 맞췄다고 하는데 프로들은 백스윙 top에서 딱 전환되자마자 내가 미스인지 아닌지 다 알거든요. 저런 샤프트를 워낙 잘 느낄 수 있으니까.
6번 홀 파4 360m입니다.
9홀만 할게요. 아, 이제 또 지친다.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체력이 급 떨어지네요. 오, 야, 오잘공이다 이거. 제일 잘 쳤다. 그러면 180 이상 나갔죠. 그러면 일반 4번 아이언의 그런 거리를 이 낭창거리는 걸로, 그것도 4번 아이언 샤프트 길이가 아닌 6번 아이언, 저는 single length를 쓰기 때문에 짧은 채로 이렇게 보낼 수 있다.
페어웨이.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그러면은 이게 실력이 뭐 물론 이런 말 하면 제 자랑이 같긴 하지만 절대 아마추어는 못 친다라는 이 채로도 저는 라운딩을 하니까 나름 13년 동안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176 다시 4번으로.
오, 잘 쳤다. 와, 런빨리 이건 붙었겠다. 이야! 우와, 컨시더! 와, 딱 2.1m. 176m를 2.1m.
우측으로 홀컵 안쪽 오르막 받습니다.
정말 이거는 공을 맞추기도 어려운데, 일반인들은.
버디 찬스.
아이고!
컨시드. 나이스.
너무 대강했네. 자, 한 홀만 더 할게요. 한 홀만. 아, 이제 허리가 아파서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laughs> 테니스를 너무 많이 하고 와가지고. 딱 7번 홀까지만 신경을 써서 이제 말 끊고.
7번 홀 파4 361m입니다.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오, 잘 쳤다.
페어웨이.
173m. 남은 거리감 이거 한번 딱 더 치면 되겠네요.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아, 5번을 많이 안 써. 4번으로 계속 있으니까 5번으로 한번 해볼게요. 뭐 짧더라도 5번. 184인데 내리막이니까 180 정도 치면 되네요. 자, 이게 이제 180을 쳐야지 하면서 이게 순간적으로 내가 세게 친다라고 공을 빡세게 치면 이건 무조건 이제 미스예요. 이 채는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 공에 덤벼들면 안 돼요. 공에 덤벼드는 순간 무조건 미스입니다. 그러니까 아마추어들은 이 공을 잘 치려고 노력을 하니까 이 채를 못 다루는 거예요. 어떠한 순간에도 무조건 여기서부터 전환 동작을 통해서 여기서 다 샤프트를 만들고 다 타이밍이 딱 맞은 상태에서 완벽하게 내려와야지 이걸 잘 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욕심을 내면 안 되는 채입니다. 180 남았는데 5번으로 치니까 짧으니까 또 세게 쳐야지 이래버리면 안 되는 채예요. 절대 이 채는. 그냥 내가 스윙을 100% 내가 이때까지 연습한 모든 스윙을 다 하자, 그런 느낌으로 쳐야지. 네, 약간 저는 골프를 할 때 대강 치고 빨리 치고 그 다음에 뭐 그냥 뭐 쉽게 쉽게 치고 뭐 점수가 어땠든 뭐 이렇게 그냥 별 생각 안 하고 치는데 이 채를 딱 어드레스 들어가면 진짜 약간 경건한 마음으로 아, 내가 속을 비우고 뭔가 멘탈을 정리를 하고 내 이 차를 잘 다루려고 노력을 하자, 약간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도 좀 골프를 이 채로 연습을 하면은 골프를 조금 더 진지하게 연습이 좀 되겠죠. 원래 대강 치니까. 자, 마지막으로. 오! 이야, 진짜 잘 맞았다, 이거. 우와. 아, 약간 짧다. 벙커다. 아, 진짜 잘 맞았는데.
러.
방금은 진짜 임팩이 좋았습니다. 근데 앞에 벙커가 있어가지고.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와, 방금 느낌 진짜 좋았습니다.
마지막 피칭으로 22m. 22m인데 내리막이니까 약간 우측으로. 와, 숏 게임도 되게 좋았습니다.
Nice on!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체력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파 찬스. Concede. 보기.
7홀만 했는데 뭐 그래도 버디 2개 하고 보기를 하나 둘 셋 네 개 더블 하나 했네. 뭐 그래도 어쨌든 공도 맞추기 어렵지만 <laughs> 그래도 나름 지금 이제 저 채를 또 연습을 많이 한 게 아니고 7번은 어느 정도 좀 연습을 하고 필드도 한번 써봤는데 저 채는 방금 아까 낮에 도착을 해서 헤드를 뽑아서 제 헤드를 심어가지고 이제 바로 못 치잖아요.
8번 홀 파3 141m입니다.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그 에폭시가 굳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굳는 동안 테니스를 치고 와서 테니스 5게임, 6게임을 치고 와서 막 몸이 탈진된 상태에서 또 연습장에서 채워지도 않고 그냥 바로 꺼내가지고 바로 라운딩을 한 결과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골프는 점수를 잘 내는 것과 스윙이 좋은 거는 정말 이게 달라요. 점수를 잘 내고 싶다. 여러분들이 뭐 싱글을 even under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진짜 그냥 자기가 버는 돈을 전부 다 골프장에 다 쓰면 됩니다. 회원권을 하나 사서 <laughs> 매주 골프 가고 뭐 일주일에 7번 가면은 그냥 진짜 농담 아니고 누구나 싱글 even under를 칠 수가 있는 그런 골프 게임입니다. 근데 여기서 그런 사람들, 클럽 챔피언들이 저런 채를 잘 다룰까요? 근데 클럽 챔피언들이 점수로 따지면은 웬만한 세미 프로보다 더 점수가 좋거든요. 그러면은 점수가 좋으니까 클럽 챔피언들이 세미 프로보다 스윙이 좋다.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스윙을 좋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저처럼 저렇게 풀 세트은 아니더라도 저거 이제 7번 아이언이라도 알리에서 하면은 뭐 한 2주 정도 뒤에 오니까 저걸로 연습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웬만한 연습을 하는 시간, 그냥 일반 채로 드라이버 아니면 일반 뭐 스틸 샤프트가 오퍼 있는 7번 아이언 뭐 그런 걸로 연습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뭔가 좋은 팁을 알고 싶어서 유튜브를 보는 시간에 저 낭창거리는 채로 연습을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7개 홀을 했는데 다음에 체력이 되면 풀 세트까지 이제 연습을 하고 연습장에서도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요거 가지고 인도어도 한번 갈게요. 필드는 언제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필드를 위해서 안 가서. 근데 인도어도 한번 가서 치는 모습을 제가 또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저걸 이제 single length 아이언처럼 저처럼 이제 꾸미고 싶다. 그러면 이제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이제 뭐 수입해서 뭐 헤드 바꿔가지고 할 수 있으니까 저한테 문의 주시면, 이런 걸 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겁니다. 이걸 들고 와서 피팅샵 가가지고 이거 헤드 바꿔주고 이걸 이렇게 하시면 미친놈으로 <laughs> 생각합니다. 저딴 걸 몰라 하노.
근데 이제 저런 저딴 거를 저는 하면서 제 골프 실력을 이렇게 늘렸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뭐 제가 아는 한도 내에 답변 드리겠습니다.